안녕하세요, 여러분. 스테파니 쌤입니다. 오늘 함께 공부할 표현, 멘붕, 영어로는?
Brain stop?
내가 멈췄다. 우선 정답은 I'm freaking out이에요. 학생, freak out 들어봤어요?
Freak out?
네.
Heartbreak?
<laughs> 그만 물어볼게요. Freak out이 당황하다, 깜짝 놀라다 이런 거예요. 멘붕이 보통 언제 와요? 너무 당황하거나 놀랐을 때 오지 않나요?
네.
그래서 이럴 때 I'm freaking out. 나 지금 너무 놀랬어. 너무 놀라서 경황이 없어. 멘붕이야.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우리 추가 예문으로 어떤 상황에 쓰는지 더 많이 공부해 볼게요.
I'm freaking out. I'm freaking out. I'm freaking out.
첫 번째 예문입니다. 해외여행 가는데 여권을 놓고 온 거야. 헐, 나 여권 놓고 왔어. 멘붕. 영어로는?
My gosh, I lose my password.
멘붕이야.
I'm freaking out.
학생 대답이 멘붕이에요. 우선 정답은 I left my passport at home. I'm freaking out. 학생은 그거를 생각한 것 같아요. 잃어버리다, 그쵸? 놓고 왔다는 leave. 그래서 과거형 left를 쓰면 돼요. 그래서 멘붕이다는 I'm freaking out. 잘했어요.
I left my passport. I left my passport. I left my passport.
두 번째, 당황하는 친구한테 말해요. 괜찮아. 당황하지 마. 영어로는?
It's okay. Don't freaking out.
어, 잘했어요. 근데 한 가지, don't freaking이 아니라 don't freak out 하면 돼요. 아까 I'm freaking out은 진행형, 나 지금 멘붕 중이야. I'm freaking out이었고 여기선 그냥 don't freak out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Don't don't freak out. Don't don't freak out. Don't don't freak out.
세 번째, 학생 좀 깔끔 좀 떠는 스타일이에요?
아니요.
<laughs> 제 동생은 엄청 깔끔을 떨어요. 이런 동생한테 하는 말, 야, 너 왜 이렇게 깔끔 떨어? 깔끔 좀 그만 떨어라. 영어로는 뭘까요?
Don't clean out.
<laughs> Clean out? <laughs> 우선 정답은 You're such a neat freak이에요. Freak가 괴짜 이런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괴짜가 좀 이렇게 유달리 뭔가를 너무 집중한 사람 이런 뜻도 있어서 neat가 단정한이고 neat freak 하면 너무 깔끔 떠는 사람, 단정함에 목숨 건 사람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럼 학생, 너무 건강에 집착하는 사람 뭐라고 할까요?
Don't health?
Don't health 말고 방금 했던 health freak이라고 해요. 건강 health하고 freak 붙여서 건강을 너무 집착하는 freak, 이렇게 해서 health freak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해 가시죠?
네.
You are such a neat freak. You are such a neat freak. You are such a neat freak.
자, 오늘의 표현 좀 생소한 표현이었죠? 그래도 유용했나요?
네.
네, 이 표현 좀 생소하니까 많이 많이 읽어보시고 또 많이 복습해보시고 우리 다음 주에는 좀 좋은 표현 해볼까요? 빵 터졌어. 영어로는? 이 표현도 한 주간 잘 생각해보시고 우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See you guys!